안녕하세요. 오늘 인천에 새로 문을 여는 아파트죠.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 이 복잡한 공식 공고문, 제가 딱 오 분 만에 핵심만 쏙쏙 뽑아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모집 공고문 열어보면 글씨는 많은데 뭘 봐야 할지 막막하셨죠? 오늘 저랑 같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이 기회가 정말 나를 위한 기회가 맞는지 아닌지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장 먼저 이번 청약의 판을 읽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본 규칙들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가 정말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 바로 비규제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당첨 제한 같은 골치 아픈 규제가 없고요. 당첨되고 나서 딱 일 년만 지나면 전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거주 의무도 없다는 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당장 이사 계획이 없어도 투자로 접근할 수 있고 또 실거주하실 분들은 자금 마련할 시간을 벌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양쪽 모두에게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죠. 참고로 입주는 이천이십구 년 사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정 한번 볼게요. 청약은 뭐니 뭐니 해도 타이밍이 생명이잖아요. 깜빡하면 그냥 끝입니다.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시월 이십사일에 공고가 나왔고 우리가 실제로 청약을 넣을 수 있는 날은 특별공급 일 순위 합쳐서 딱 이틀뿐이에요. 정말 짧죠? 그리고 운명의 그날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이 날짜들은 지금 바로 달력에 동그라미 쳐두세요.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과연 나는 신청할 자격이 될까? 우리 한번 체크리스트처럼 하나씩 따져보자고요.
자, 이거 아주 중요한데요. 꼭 인천에 살아야만 청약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이나 경기도에 사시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해요. 다만 만약에 경쟁이 붙으면 아무래도 해당 지역인 인천광역시 거주자에게 먼저 기회를 줍니다.
아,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거 진짜 청약할 때마다 보는데도 헷갈리는 용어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신청하는 나만 집이 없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저랑 같은 주민등록등본에 올라가 있는 배우자, 부모님, 자녀까지 세대원 모두가 집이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자격 요건 중 하나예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여러분의 청약 통장을 한번 확인해 볼 시간이에요. 딱 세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첫째, 내 통장이 지금 쓸 수 있는 유효한 통장인가? 둘째, 가입 기간은 채웠나? 일 순위는 십이 개월 이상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예치금. 내가 사는 지역과 원하는 평수에 맞는 금액이 충분히 들어있는지 이 세 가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자격 요건도 통과했다. 그럼 뭘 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도대체 어떤 집이 있고 가격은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번에 공급되는 물량표인데요. 딱 봐도 팔십사 비 타입이 총 오백십삼 세대로 압도적으로 많죠. 여기가 주력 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일반 공급 대상인지 특별 공급 대상인지에 따라서 세대수가 다르니까요. 이 부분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해요.
그럼 가장 물량이 많은 팔십사 비 타입. 그래서 분양가가 대체 얼마일까요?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속 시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 그래프를 보니까 가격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똑같은 팔십사 비 타입인데도 일 층은 약 육억 오천만 원대, 삼십 층 이상 로열층은 거의 칠억 원에 가깝습니다. 층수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꽤 크니깐요. 자금 계획 세우실 때 이 점을 반드시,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버튼을 누르기 바로 직전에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경고등 같은 사항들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슬라이드는 정말 별표 다섯 개짜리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첫째, 일단 당첨되면요. 계약을 하든 안 하든 여러분의 소중한 청약 통장은 효력을 잃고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재사용 절대 안 돼요. 둘째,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정확히 일 년 동안은 팔 수 없습니다. 셋째, 신청서에 뭐 하나라도 잘못 쓰면요. 그 책임은 오롯이 본인에게 돌아옵니다. 넷째, 여기서 당첨되면 앞으로 오 년 동안은 규제 지역에서 일 순위 청약 못합니다. 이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발표일이 같은 다른 아파트에 중복으로 넣으면 둘 다 무효 처리될 수 있으니까요. 딱 한 곳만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이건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공식 모집 공고문에 아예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착오 신청에 대한 책임은 청약자 본인에게 있다. 결국 모든 걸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의 모든 것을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이 정보들이 여러분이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신중하게 잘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